네, 안녕하세요. 곰팡이 단열 전문 클린헌터 임채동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화성시 동탄 신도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주거 형태는 아파트시고요. 지금 안방 쪽 두 면, 외벽 쪽과 맞닿아 있는 두 면이 지금 곰팡이와 결로로 인해서 저희가 단열공사 작업을 왔습니다. 아, 본 세대 같은 경우는 어, 바로 위에 집, 여기가 이십삼 층이고 이십사 층 세대 내에서 아, 동일하게 시공을 하셨습니다. 거기가 이 지금 외벽 쪽으로 해서 기존 단열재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충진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강하고 다시 오염된 석고 복원공사로 작업을 진행하셨는데요. 어, 지금 이 세대 같은 경우도, 어, 철거한 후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하면 윗집 세대와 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해서, 어, 오염된 석고 철거, 그 다음에 기존 단열층 보강, 충진, 그리고 다시 석고 복원 작업으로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 지금 상태는, 어, 상단 부분으로 해서 실크벽지 안쪽으로 곰팡이가 이렇게 멍자국처럼 이렇게 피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은 먼저 겉질 벗겨내서 오염 상태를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서 다시 이 차로, 어, 기계적인 측정을 하고 나서 철거 후에 또 단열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주변 보양이 모두 완료되었기 때문에, 어, 겉질 벗겨내고, 어, 철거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단열 상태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서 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육안으로 보이는 부분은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없어 보이지만, 어, 지금 열화상 카메라로 보면, 어, 면과 면이 맞닿는 모서리를 기점으로, 어, 단열재와 단열재가 끝나는 지점 약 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어, 틈새로 냉기가 올라오는 부분이, 어, 열화상 카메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단열재를 철거를 하고 이제 정확하게 육안 확인을 할 건데요. 지금 딱 간격이 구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단열재와 단열재가 끝나는 지점에 충진 미흡으로 인해서, 어, 발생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더 정확한 걸 확인하기 위해서, 어, 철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석고보드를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겉에 석고보드 위로 곰팡이가 일부 좀 피어 있는데요. 아, 뒷부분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어, 겉에보다 오염이 훨씬 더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통 단열공사 할 때 기존 석고를 겉에서 아무리 닦아도 이 뒷부분까지 뭐 약품이 스며드는 것도 아니고, 예, 제대로 철, 세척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철거를 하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석고보드 위에다 덧붙이는 거는 단열의 의미도 없기도 하고요. 효과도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뒤편에 곰팡이가 굉장히 심하게 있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뒷부분에서 곰팡이가 냄새가 날 수가 있습니다. 또 곰팡이가 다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오염된 벽체에 석고가 있다 그러면 꼭 철거를 하시고, 예, 작업하기를 예, 권해드립니다. 아, 지금 오전에 철거 작업이 모두 완료됐고요. 기존 단열재를 아, 보니까 지금 우레탄 충진이 돼 있는데 쭉 내려오시면 아까 열화상 카메라상 봤던 부분들, 여기가 이게 지금 백오십 밀리미터 십오 센티미터짜리 단열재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충진된 거는 한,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백오십 밀리미터 중에 삼, 사 센티미터 정도가 만 충진이 돼 있고 나머지는 뒤에까지 꽉 채워져서 충진이 돼 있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겉에만 살짝 이렇게 싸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 손 넣으면 냉기가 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콘센트 부분에 이 피스가 다 녹이 났습니다. 이 결로 때문에. 이게 여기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틈새가 겉에만 살짝 충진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안에 다 비어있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인해서 결로가 생긴 것으로 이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 충진재를 깊게 꽂아서 안에부터 어, 충진을 해주고 다시 석고 원상복구 작업으로 아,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지금 여기 하단 부분들이 다 이렇게 벌어져 있고요. 이 부분은 한번 열화상 카메라로 어, 냉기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겉에 석고보드를 철거하고 지금 단열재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충진이 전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냉기가 이제 나오는 부분이 어, 명확히 열화상 카메라상으로 보이고 있고요. 지금 콘센트 주변으로도 충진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어, 상당히 많은 양의 냉기가 그쪽으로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단열재와 단열재가 끝나는 지점 모든 부분들이 충진이 이제 안 돼 있다 보니까 지금 이 부분으로 냉기가 나오는 부분들이 어, 명확히 보이고 있고요. 어, 이 부분은 저희가 다시 틈을 조금 더 벌려서 우레탄 충진재를 이용해서 깊게 꽂아서 안에까지 꽉 채워서 충진한 후에 방수 기밀 테이프 작업하고 다시 그 위에 석고 복원 작업으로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 충진 작업 진행하도록 하고요. 그 이후에 다시 열화상 카메라로 어, 벽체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창가 쪽 외벽 쪽 지금 충진된 부분을 커팅하려고 하는데요. 요 단열재가 지금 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이게 백오십 밀리미터짜리인데 얼마 정도 깊게 충진이 되어 있는지 한번 칼로 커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 지금 충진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단열재 깊이는 백오십 밀리미터인데요. 충진된 거는 삼 센티미터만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이제 깊게 꽂아서 안에 꽉 채워서 충진이 바깥으로 나오면 그 커팅을 해줘야 되는데, 이 뭐 건설 공정, 공정상 단열재 붙이고 바로 그냥 충진재 쏘고 다음 세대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 발생한 냉기 자체로 인해서 지금 이제 결로가 생기고, 어, 곰팡이가 발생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이 위에도 다시 커팅하고 다시 충진까지, 어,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아, 겉에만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만 싸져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예. 아, 지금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약하게 충진되어 있는 부분은 지금 모두 제거를 했고요. 지금 틈새 보시면 아, 상당히 넓게 벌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다시 깊게 꽂아서 안에부터 충진할 예정으로 있고요. 지금 단열재 자체가 그죠? 고정이 약간 덜 된 부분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다시 충진을 할 예정으로 있고요. 지금 이거를 고정했던 못입니다. 이게 어, 상당히 긴데요. 이게 지금 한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는데, 지금 이거를 이제 못으로 박아서 이렇게 해서 못으로 쳐가지고 이게 고정이 됐던 부분이에요. 저희가 지금 이 못 부분은 다 뽑았고요. 콘크리트 부분에 고정되어 있던 부분들은 이렇게 다 녹이 났습니다. 결로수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거는 다 뽑아놨고요. 저희가 다시 우레탄으로, 우레탄 폼본드를 이용해서 충진 작업 진행하고 또 고정, 단열재 고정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곰팡이 단열 전문 클린헌터 임채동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화성시 동탄 이 일차 작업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 저희가 철거 작업하고 그 다음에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기존에 이제 벌어져 있던 틈은 저희가 기밀 밀착 충진 작업으로, 어, 진행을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어제 저희가 찍었던 영상에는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가 다 벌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충진되어 있는 부분도 단열 두께는 십오 센티미터지만 그보다 더 얇게 한 삼 센티미터 정도만, 어, 충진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어, 실리콘 꼬지를 이용해서 깊게 꽂아 가지고 안에까지 깊게 충진을 하고, 안에 꽉 채워준 후에 이렇게 겉으로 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칼로 커팅하고 다시 방수 기밀 테이프로 해서 기밀 작업을 이 차로 진행하고, 다시 준불연 석고, 그 다음에 하단 부분의 철거를 통해서 이제 손상된 몰딩은 저희가 다시 재시공으로 어, 진행해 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어, 어제 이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틈새 열화상 카메라 상으로 나왔던 내용을 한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상태였습니다. 지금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충진해 놓은 부분이 이렇게 냉기가 나오는 부분이 어, 확연히 보였는데요. 아, 지금은 이 부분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열화상 카메라로 다시 한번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열화상 카메라로 오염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벽면의 상태입니다. 기존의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 부분이 다 색깔이 굉장히 보라색으로 나왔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충진을 통해서 모두 사라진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음새 충진 작업과 방수 기밀 테이프 작업도 거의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커팅한 후에 방수 기밀 테이프 작업 진행했고요. 이 작업이 마무리되면 바로 석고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일 작업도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아, 금일 현장은 이틀 동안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아, 외벽 쪽, 그 다음에 창가 쪽 두 면을 저희가 이제 단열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아, 기존 단열층 자체는 백오십 밀리미터짜리 네오폴로 시공이 되어 있었고요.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철거한 후에 작업을 하지 않고 기존에 있던 부분에서 저희가 보강 작업으로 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앞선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어, 단열재와 단열재 사이가, 어, 틈이 굉장히 심하게 벌어졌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저희가 우레탄 충진을 통해서, 어, 기밀 밀착 부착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석고 복원공사와 이제 하단 부분의, 어, 몰딩, 기존 철거 과정 중에 파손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모두 뜯고 다시 저희가 재시공해 드렸습니다. 아, 이 일간 작업은 진행을 했고요. 아, 금일 현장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시공의 주 포인트는 기존 단열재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기존 단열재를 살리고 그 다음에 부실했던 단열재와 단열재 틈새 부분 메꿈 작업에 아주 신경을 쓴 현장이었습니다. 아, 그러면 금일 현장도 작업 정리하고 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